눈싸움 하려고 준비 중인가 봐요.
눈싸움 한 판 하고 가요.
좋아, 눈싸움 한 판 하자.
야, 잡아 먹자, 잡아.
아, 이거는 어떡해요?
어? 그거 가방에다 넣어놓고 가방을 여기 위에다 올려놓으면 되잖아.
이거는 너, 아, 너는 너는 그럼 너는 하지 마, 신혜야.
잠깐 봐, 아영아 잡아 먹어. 한 판 세게 먹자.
한 판 세게 붙자.
다 목사님 우리 이렇게 아니 근데 목사님 목사님 혼자.
야, 목사님 공격!
그러면 너 목사님 어, 그럼 목사님 편해.
아니야, 목사님 공격할 거야. 나 안 공격해, 내가 그러면.
아,
죽었어.
뭐 해줄 거예요? 아직 시작 아니에요. 아직 시작 아니에요.
야! 야!
아니
<laughs> 야! 야!
목사님이야.
어, 손 시려. 어, 손 시려.
아이고야, 맞았죠? 싫어.
야!
어, 손이 안 뭉쳐져.
야!
안 맞았어, 대박. 아, 손 시려.
어, 손 시려. 앉아.
빨리, 빨리 이거 모아.
어.
이거 모, 이거 모아.
아니, 가운데를 모으자 우리 이거 눈싸움이라서.
다음날 빨리 모아.
여기.
이때 목사님을 저렇게 할 동안
야!
막으면 돼.
여기다 눈 딱 쏘다가 저거. 딱 들고.
야, 누가 주머니에다가 눈 넣었어?
저요!
이씨.
저요!
이것들이
그러다가
주머니. 요놈들이.
어디? 야!
어, 어, 손 시려.
어, 싫어요, 잠깐만.
아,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. 나 왜 여태까지 몰라.
안 뭉쳐질걸? 안 뭉쳐질걸?
왜 안 멈춰져?
야! 오, 뭉쳐졌어. 요, 대단한데.
어떻게 해요? 뭐가 안 뭉쳐져요? 왜요?
옷으로 뭉치면 안 뭉쳐질걸?
뭉쳐지는데? 뭉쳤대요. 뭉쳐져요.
난 발공격이다. 예!
오야, 진짜 뭉쳤네. 아, 세연아, 너 목사님을 좀, 어? 그 정로 우대, 정로 우대 이런 거 모르니 너? <laughs> 야! 자, 서봐, 우리 사진 찍자.
네. 선생님 한 방만요, 한 방만. 아빠 머리에 묻었어요.
자, 서봐.
아, 잠깐만요. 한 번만.
어, 니네 거기서, 아, 거기.
한 방만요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자, 서봐.
한 번만요, 마지막 한 번.
아니 아니 잠깐만, 사진 좀 찍자. 거기 잠깐만 잠깐만, 거기 거기 눈 치워.
어, 대박이다.
거기 눈 치워. 거기 앉아서 찍을 거야.
아, 뜨거워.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나, 나 얼었어.
어, 저기 앉아. 신하도 저기 앉아.
같네요.
어. 어. 어.
아, 뜨거워!
나 좀 빌려주라, 야, 나 좀 빌려주라.
야, 만지지 마.
나 손이 얼 것 같아.
잠깐만.
겁나 뜨거워.
자, 앉아, 앉아.
화상 입는 거 같아.
앉아.
어, 안 돼.
신하도 앉아.
그 안에 만져봐.
자, 여기 보자. 하나, 둘, 셋. 자,
아, 언니 한 번만 제발, 나 진짜.
야, 하나도 안 뜨거워. 너무 차가운데?
자, 비디오.
아, 야, 한 번만.
<laughs>
아, 내 거잖아.
한 번만, 한 번만.
아, 나
추워 죽겠어? 어, 우리 신아. 자, 어.
목사님, 눈 보여줄게요, 눈. 봐봐요. 야! 봐봐요. 야!
빠라바라빠 빠라바라바바.
자, 출발!
주세요, 이제.
자, 자기 물건 잘 챙겨라.
죽었어요.
에이, 빠라바라.